아니, 뭘 이렇게 들고 오시는 거예요?
낙찰턱입니다.
와, 아니 뭐 귤에다가 식혜에다가 이게 뭐예요 또 이건?
네. 이거는 쌤들 거 하나씩.
하나씩?
네.
제 거 어떤 거예요? 다 똑같아요?
아, 뭐 원하시는 거.
감사합니다. 낙찰 몇 개나 받으신 거예요?
세 개요? <laughs>
아하, 가장 최근에 지난주?
네, 지난주.
아, 그리고 지금 낙찰 받아서 입주도 하셨죠?
네.
아, 내 집 마련. 336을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동네 카페를 검색하다가 카페에 가입했는데 설마님이 유튜브도 하시더라고요.
네.
유튜브 보다 보니까 하고 싶어갖고.
이것도 유튜브에 나갈 거야.
<laughs>
<laughs> 그럼 경매는 어디서 배워야 돼요?
홈336?
자, 경매로 내 집 마련. 그거 얼마 만에 된 거예요? 낙찰이? 배운 건 언제였죠? 9기, 10기.
거기 이제 11월에 시작했죠.
아, 딱 1년이네요.
예.
그럼 지금 입주하신 게 화곡동에 있는 거죠?
네.
그건 공부하고 나서 한 6개월 만에?
저는 낙찰받은 게 4월인가 3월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네요. 6개월도 안 돼서 낙찰 받고.
예.
그러면 명도 하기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잔금 치르는 날 명도를 했기 때문에.
와, 잔금 치면서 명도가 된 거예요? 어떻게?
예. 그분이 원래 그 집을 낙찰받으신 분이에요.
예. 아, 그분도 경매하신 분이야?
예. 프로세스를 잘 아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쿨하게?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얼마 달라라고 리즈를, 그러니까 합리적인 가격을 딱 제시하셨고, 그래서 조금 조정한 다음에 이제 바로.
그냥 서로 선수끼리 말이 통한 거네요.
네, 네, 네.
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네. 네, 제가 처음이니까 이제 좀 되게 떨었지만, 근데 다시 겪는다면 그렇게 막 힘들 게 아니라는 걸 알 것 같아요.
예. 아하. 여기 수업 오실 때 왜 따님 같이 막 수업 듣고 했었잖아요.
예, 저희 딸이 저랑 같이 있고 싶어서.
맞아요.
<laughs>
같이 오시고 같이 오고 했었는데 되게 좋아하겠네요, 이제.
그쵸.
예. 보통 왜 크면 또 엄마는 안 가려고 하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낙찰받고 집 입주까지 하신 거네요. 내 집 마련.
그쵸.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경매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배우신 지? 하네요.
6월부터 했어요.
아, 그러면 20-20년 기수네요.
20-2기 때 실전반은 20-4기예요.
그러네요.
네.
그러면 얼마 안 되는데 벌써 낙찰 받으셨어요? 경매해보니까 어떠세요, 기분이?
좋아요.
할만한가요?
근데 좀 지쳐요, 지금.
그 동료, 박하롱님이랑 같이 열심히 다니잖아요. 그 동료가 있다는 것이 어떤 느낌이에요?
네. 너무 좋아요.
동료는 있어야 된다.
진짜. 왜냐면 이 경매는 길게 가야 되는 거.
네.
그냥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잖아요. 동지가 없으면 빨리 지칠 것 같아. 근데 지칠 때마다 그 힘이 돼요. 굉장히.
아니, 두 분이 잘 어울리세요.
네.
약간 4차원 같으면서도 분수 같으면서도 <laughs>
<laughs> 어떻게 실전반에서 나하고 같은 기수 아닌데 실전반에서 어떻게 정말 잘 맞고 내가 나이가 좀 더 많으니까 내가 지칠 때 걔가 언니 그러면 안 돼요 막 이렇게 막 해주고 서로가 너무 좋아요.
짝이 됐죠. 네. 그렇죠. 그렇죠. 역시 동기가 있는 게 좋다.
너무 좋아요 진짜.
그 동기는 어디서 만나야 돼요?
336.
<laughs> 도전님은 몇 기죠?
전 20-2기입니다.
낙찰을 받으셨나요?
예, 낙찰 받았습니다.
자, 얼마 만에 받으신 거예요?
저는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나이가 지금 한 30대처럼 보이시는데 나이가 몇인지 공개할 수 있나요?
저 32입니다.
네. 그죠? 아, 젊은 나이 시작하셨어요.
네. 네네.
어떻게 경매를 생각하셨어요?
설마님 보고 왔고 TV를 보고 나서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게 됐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제 영상을 어떻게 보게 됐어요?
일단 TV에서 이제 서민갑부를 봤고,
아, TV
유튜브도 이제 많이 나오셔가지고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TV가 크네. 예. 그러면 이제 또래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그냥 제일 어린 나이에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시간이 돈이다 곧.
예, 결국엔 시간이 돈인 것 같아요.
아, 어디서 배워야 돼요?
그거는 무조건 336 아니에요?
이제 명도금은 지금 어느 정도 단계까지 갔어요?
아, 오늘 잔금 냈습니다.
아, 오늘 잔금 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네.
예, 이제 잔금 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현재 상태는 어때요? 좀 올랐어요, 가격이요?
예, 지금 조금씩 올라간 추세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올라서.
아, 아니 이게 이제 아직 30대 초반이잖아요. 일반적으로 30대 초반 특히나 남자분들은 술 먹느라 바쁘잖아.
맞아요.
네.
술도 안 먹고 경매를 하러 왔어.
아, 먹으면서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먹으면서 같이 할 수 있다. <laughs> 아, 훌륭해요.
식해.
아, 정답이네.
정답이네.
아, 좋아요. <laughs> 보통 돈이 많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도전님 같은 경우도 돈이 많아요, 그러면?
아, 저 거지고요.
거진데 어떻게 해요?
돈이 많지 않아서 또 그래 소액으로도 예, 여기 오면은 충분히 자신감을 얻고 할 수 있을
응. 할 수 있는 게 있다. 응. 결론은? 경매는?
홈336이다.
아, 너무 기특하지 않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나이에 벌써, 예.
아니 진짜. 아유. 제가 처음에 딱 여기로 왔을
훌륭해요.
그러니까 일찍 했어야
때
예.
되는데.
나 같은 사람이 오는 줄 알았어.
근데 이런 사람들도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내 기수에 왔더니 20대부터 해가지고 20, 30대가 너무 많은 거야.
예. 예. 예, 그렇죠.
그때는 정말 뭐라고 해야 돼, 좀.
문화 충격.
예, 문화 충격과 함께 이건 어떡할, 아우, 그래가지고 우리 애들도 좀 잘 가르쳐야 되겠다.
문화 충격. 그렇죠. 이건 미리미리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명도를 어떻게 해요, 어려운데.
아, 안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자, 지난번 인터뷰의 주인공, 네, 명도를 축하드립니다. <laughs> 명도하고 나니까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시원하죠?
네.
아, 가격도 많이 올랐을 거 아니야?
아이, 몰라요.
아, 부러워요. <laughs>
물어볼 게 많아가 적어야 돼. 아니 하려고 했어요.
많이 물어보기요? 여기 왜 계속 이렇게 오세요? 너 얼마나 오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오늘 처음 왔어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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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여기에 저기 설마님이라고 너무 잘생긴 분이 있어가지고 그 뵙기 위해서 왔어요.
아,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진짜 뻔뻔하시네요. <laughs>
다른 데 멀어서.
들어가야지.
들어갈지?
아, 들어갈지?
예, 예, 예.
알겠어.
감사합니다.
집이 없으세요?
예.
그러면 경매 낙찰받은 거는요?
아, 거기 있는데 그거 팔 거라서.
아, 그건 팔집이에요?
그건 너무 귀중해서
아,
팔고 나서.
또 거기 들어가기 싫은가 보지?
본인이 살 집은 없고 투자할 집은 있네요. 아, 경매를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336을?
아, 336요? 유튜브 보고 왔어요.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예, 경매는 336에서 배워야죠.
경매는 어디서 배워야 돼요?
당연한 거예요.
<laughs>
제가 오전에는 다른 데인데 여기가 제일 좋아요.
아, 딴 데도 배우셨었어요?
네, 근데 급이 틀려요.
아, 급이 들러요.
네.
아,
336이 왜 왔냐고 하면 나 때문에 왔다고 해야지. 다시 얘기해.
<laughs>
아니, 여기 소액 선생님이라고 진짜 맹학인가 있어가지고.
아, 평소에 뻔뻔한 얘기 많이 잘 드시죠? <laughs> 뻔뻔하게 일 잘하시네요. <laughs> 명도에 최적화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지금 명도된 지, 뭐 집행한 지, 낙찰받고 나서 얼마 된 거예요, 기간이?
예. 낙찰받고 8월 2일을 받았거든요.
8월에 받아서,
저는 홈이
그럼 그 사이에 가격은 좀 올랐어요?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얼마나? 한 1억 5천 올랐어요? 와. 아, 경매는 이렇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경매는 아무나 할 수 없고요. 336에 오시면 아무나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딱이네요.
336 오시면
아, 뻔뻔하네. <laughs> 인터뷰.
336 짱!
짱. <laughs> 지금 군대에 있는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경매는 어디서 배운다? <laughs> 이게 정해진 답이에요.